으허. 우와. 아우. 어우, 그, 왜 사냥하는 걸 왜 뺐냐, 그, 그 도둑 녀석. 어, 오, 오늘 퀘스트 뭐예요? 아, 오늘의 퀘스트? 오늘 퀘스트는 쉽지 않을걸? 그거 깨, 깨기 힘들걸? 어떤 퀘스트예요? 깨기 힘든 퀘스트야? 오, 그거 얼마나 힘든데요? 어, 엄청 힘들걸? 괴물 잡아줘. 아니, 어떤 괴물이야? 이 게임, 이 게임의 전설을 잡아주도록 하게. 아니, 이 게임의 전설을 어떻게 잡아요? 아니, 엄청 거대한 몬스터를 잡아달라니까? 어떤 건데요? 캐비어 백 개. 어떤 거요? 바닷속에 심해 속에 있는 거. 그걸 어떻게 잡습니까? 아니, 잡아줘. 어우, 안 되겠다. 낚시하러 가야 되겠다. 어우, 바다다. 그래, 낚시 좀 해볼까? 어, 그래, 나도 가- 낚시 좀 해보자. 오, 깜짝이야. 어, 누, 언제 왔어요? 아, 접속했을 때부터 봤어. 접속했을 때부터요? 무슨 스토커인가? 어, 나 접속했을 때부터 저 멀리서 너, 너 지켜보고 있었어. 아니, 아니, 따라다니지 좀 마세요. 아, 그래. 음, 오늘 뭐, 뭐 할까? 그, 그 낚시요. 낚시하는 거 한번 잡아보자. 그래, 한번 낚시 좀 해보자고. 어우, 아우, 왜 저런 놈들 뭐야? 어우, 뭐야, 왜 낚, 낚시하는데, 여기, 여기 사는, 여기 낚시하는데, 물고기도 그렇게, 여기 낚시하는데 물고기도 별로 없고, 엄청, 엄청 무서운 거밖에 없는데. 그럼 낚시하시죠. 자, 일단 한 마리 낚시 좀 해보겠습니다. 예, 첫! 오, 오, 잡혔다! 잡혔다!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물고기 한 마리. 자, 일단 오, 한 마리 잡았어? 그럼 나도 한 마리 잡는다. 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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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 어, 뭐지? 그냥 신경 안 쓰고 낚시나 해야지. 흐차. 오, 오, 다른 물고기 잡혔다. 물고기 잡혔어. 오호, 역시 한 마리. 이거, 이거 마을 이장한테 자랑해야지. 마을 이장한테 자랑해야 되겠다. 자, 또 한 마리. 헛! 오, 복어다. 오, 뭐야? 이게 뭐지? 복어인가? 뭐지? 복어 아니겠지? 복어는 아닐 거야, 분명. 일단 한 입 먹어볼까? 상태 이상 복어독에 걸렸습니다. 으, 이럴 수가. 님이 사망하셨습니다. 어우, 뭐야. 어우, 복어 때문에 죽었네. 어우, 이 복어 어떻게 하지? 어우, 그래도 갖다 줄 수 없는 것 같은데 한번 잡은 거니까 갖다 줘야지. 나를 버린다니. 어우, 어우, 왜 이렇게 불쌍하게. 끼우 끼우. 어우, 좀 떨어져. 어우, 안 되겠다. 한 마리 더 낚시. 헛. 어, 한 마리 더 잡았다. 오호, 발딱발딱. 한 마리 더 잡았다. 자, 당겨. 월척이다. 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오, 뭐야 이거. 으차. 오, 오, 와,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으, 아, 상어다, 상어. 아, 살려줘. 야. 어우, 뭐야 쟤. 쟤 왜 이렇게 낚시를 못하냐? 난 이렇게 거대한 걸 잡았는데. 메갈로돈을 어떻게 잡았대? 와, 나 메갈로돈 잡았어. 아, 이걸 어떻게 잡아? 어, 어? 사, 살아있나? 구, 어, 어, 안 돼! 어, 이야, 뛰어, 이야, 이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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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깨. 오, 쟤 왜 이렇게 약해? 안 되겠다. 그냥 내가 없애야 되겠다. 어, 뭐야 이 공격. 헷. 치. 어우, 어우, 낚시 엄청 힘드네. 어? 어, 캐비어다! 대왕 캐비어! 호호호호호. 어, 그래. 그럼 다음에 또 낚시하자.
허허허, 뭐야? 이렇게 많이 구해왔어? 이건 뭐야? 그 물고기요. 어, 이거 뭐야? 이거 고, 이거 이거 고등어. 이거 이름이 뭐야? 이거? 이거 아, 이거요? 이 물고기 이름은 고등어입니다. 이건 이거는 뭐야? 이거는 연어요. 이거는요? 이건 어, 잠깐, 이것도 고등어네? 고등어 두 마리? 이건 뭐야? 복어입니다. 이거 이걸 왜 갖고 나보고 이거 먹고 깨꼬닥 하라는 말이야? 나 나보고 이거 먹고 깨꼬닥 하라고? 아, 네, 아, 그래도 부, 복어가 불쌍해 보여가지고. 아니, 그냥 버려. 아, 버리긴 버리지 마세요. 아우, 뭐야 얘. 얘 이건 뭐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입니다. 이건 뭐야? 상어. 샤크가 두 마리네. 이건 뭐지? 캐비어예요. 캐비어. 메갈로돈 그 바닷속 보스 잡아가지고 나온 캐비어예요. 아이템 캐비어. 캐비어까지. 오, 내가 캐비어 달라고 했는데 이 캐비어, 이렇게 큰 캐비어는 처음 보네. 아무튼 어 고맙군. 어, 그래. 간다. 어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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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뭐야? 뭐야, 왜 이, 이장님이 왜 없어졌지? 이장님 어디 가셨지? 이장님 어디 가셨지? 어, 어디 가셨지? 뭐야, 이장님 어디 가셨어요? 어, 나, 나 왔다. 화장실 갔다 왔어. 아, 화장실. 어, 근데, 어, 보상? 보, 복어를, 복어 좀 만져봐. 아으, 복어, 복어 만지기만 해도 복어독에 걸리는데, 대신 장갑 끼고 만졌어. 알았어. 아우, 그러니까 빨리 장갑 껴야지. 장갑 끼고 만진다. 어, 장갑 착용. 장갑을 착용했습니다. 복어, 어우. 아우, 복어 뭐야, 얘. 아우, 좀, 아우, 이, 이, 아! 복어, 안 되겠어. 자, 복어 먹으러, 자, 복어 드시러 오세요. 복어를 드시러 오시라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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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어 드시러 오세요. 오, 혹시 복어 자격증 있으세요? 어, 어, 거짓말을 할 수밖에. 네, 복어 자격증 있습니다. 오, 네, 그러면 저 복어 한 입만 먹어.
캐릭터가 사망했습니다. 대악마님이 사망하셨습니다. 어, 어, 제, 죄송합니다. 어, 어, 제, 죄송합니다. 어, 아, 어, 피케이는 안 왔지만, 어, 앞으로 하면 붙는 거 아니야? 페널티 맞나? 어우, 아유, 야, 너 복수하러 왔다. 복수하러 왔어. 오늘이야말로 너를 죽여주겠어. 이야. 아유, 샷. 이야. 어, 뭐야. 저희 복어 맛집에 왔는데요. 복어 좀 드세요. 캐릭터가 사망했습니다. 어, 저도요. 캐릭터가 사망했습니다. 캐릭터가 사망했습니다. 어, 저도 좀 먹어볼래요. 아으, 아, 어, 안, 안 먹어요. 가면 쓰고 있어가지고. 네. 안 먹어요. 아우. 아우, 왜 다 안 먹는데? 어, 맞다. 어, 뭐야, 이거. 이거 마지막으로 나, 마지막으로 나 먹을래. 으아! 응? 안 돼!